국회의원 이재정, 왜 국회의원이 되신 거예요? 죄송합니다.
어렵다. 화두를 던져주세요.
<laughs> 변호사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비례대표로 이제 의원이 되셨는데 4년 전에 이재정이 왜, 죄송합니다.
네.
이재정 의원님이 왜 4년 전에 <laughs> 국회의원 되었을까?
어휴, <laughs> 네.
그런 마음을 가졌을까?
그러니까 어떤 말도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계기나 뭐 동기 뭐 이런 거 되돌아본다면, 예.
예를 들어 만들어진 법의 집행에 관여하는 또 그 집행의 다른 주체로서 변호사로서 관여하던 제가 한계를 껴서 입법을 하고 싶습니다.
음, 음, 음,
굉장히 루틴한 이제 <laughs> 대답인데 그 역시도 틀린 얘기도 아닌 거고요.
음, 음, 음,
하지만 방금 이야기하셨던 우리 리더피아의 모두가 되는 이 캐치프레이즈, 모두가 리더가 되는 행복한 세상.
네. 모두가 리더 되는 세상. 예.
저는 예, 맞아요.
멋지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모두가 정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재정이 하는 정치를 통해서 나도 정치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끔 만들고 싶다는 얘기를 했는데요.
음, 그렇죠. 음, 예.
그게 야, 제가 정치할 거면 내가 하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예, 아유, 아유, 아유.
근데 힘들어요. 너무 귀엽게 하셔갖고 못 하겠더라고요. 그건 못 따라하겠더라고요.
<laughs> 이재정이 하는 걸 보니까 아, 정치는 저렇게 하는 거고 막 거창하게 진짜 밀실에서 막 이렇게 이제 진짜 어깨 무거운 사람들이 막 이렇게 뭐 하지 뭐 하지 이러고 그런 게 정치가 아니라 정말 일상에서 우리가 소담소담 이야기 나눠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처럼 저게 정치구나 하고 정치를 좀 가깝게 느끼도록 만들고 이재정이 저렇게 정치하네 해서 정치를 좀 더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정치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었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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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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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엇보다 제가 정치로 나서기 전까지는 주변 사람들에게 정치를 권하던 사람이었습니다.
음, 주변 사람들한테, 아, 예.
주변 변호사들에게도 그렇고 정치를 권하면 안 되고 정치하고 싶다는 얘기를 하면은 정말 욕망의 소유자처럼 보이는 그런 정치 문화를 좀 바꿔보고 싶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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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도 어느 사람을 만나든 간에 정치를 해봐라 라는 얘기는 많이 합니다.
음, 음, 음,
특히 또 달란트가 정치에 주어져 있는 사람이다 싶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변론 잘하는 변호사라고 해서 다 그 최고의 변론가가 1등으로 정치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최고로 잘 가르치는 교수님, 최고로 정말 그 분야에 있어서 대단한 석학께서 정치를 한다고 또 정치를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 정도로 또 정치에 또 보다 달란트가 있겠다 싶은 이제 분들이 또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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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그 달란트가 하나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걸 텐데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코디네이터의 역할 가운데 제가 주도적으로 어떤 일을 모두 해내는 것보다 정책 전문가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것들을 어떤 에너지를 모아서 어떻게 관철시킬 수 있을 건지를 리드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다른 분들은 또 정책 전문가로서 또 하나하나 점검할 수 있는 눈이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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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어떤 분이든 간에 그 각각의 역량을 정치에 대한 꿈을 통해서 한번 본인이 국회의원의 자리든 또 다른 이제 정치적인 어떤 역할의 자리에든 간에 떠올려보고 상상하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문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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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야 그 사람을 보고 묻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렇죠.
어떤 정치 할 건데? 라고 물어보잖아요.
예, 음, 음,
근데 우리 정치인 되는 대부분이 올해도 뭐 우리 당 역시도 다를 바 없었지만 영입 인사라고 해서 저는 정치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는데 뭐 전화 받고 영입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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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부터 정치적 고민을 물론 하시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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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앞서 정치적 고민을 한다는 것은 또 편견을 갖고 바라보기 쉬운 그런 문화였던 것 같아요. 이재정은 정치를 보다 친근하고 적극적으로 고민할 수 있도록 그런 고민의 시간들이 제대로 된 정치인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그 역할을 권하던 사람 입장에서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예,
<laughs>
잘하셨습니다. <laughs> 예, 뭔가 자연스러워겠지만은 그래도 뭔가 좀 또 준비된 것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올바른 정치가 무엇인지를 좀 미리 좀 고민하고 준비한 다음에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건 비단 어떤 정치를 할 거야 라고 이제 그 질문을 받는 당사자도 고민의 시간이겠지만 어떤 정치를 할 건데라고 물어보는 당사자 역시도 정치에 대한 학습을 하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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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게 바로 같이 정치적 역량을 높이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 어떤 영역보다 리더십이 제일 중요한 영역이 결국 리더십은 이제 영향력이잖아요. 그러면 모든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직업과 사람들이 있지만은 정치인들의 영향력이 가장 클 수 있잖아요, 우리 사회에서. 그렇다면은 어떤 영역보다 이 정치인의 그 리더십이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이재정이 생각하는 올바른 리더십의 원칙이랄까요? 좋은 리더는 올바른 리더는 좀 이런 덕목을 갖춰야 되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물론 생활 속에서 보여주고 계시겠지만, 예,
국회의원 상이 다양한 것처럼 저는 리더도 다양하다고 봐요.
네,
그게 어떻게 보면 그룹의 크기라든지 뭐 역할 뭐 등에 따라서 또 다양할 수도 있겠지만 뭐 같은 집단일지라도 또 리더십의 방식은 하나만 정해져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음, 예, 네, 그렇죠, 예, 예, 예,
각각의 장단점이 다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그냥 추구하는 리더는요. 그러니까 어떤 리더는 정말 경외감을 들게 만들고 저분이 어떤 역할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해서 이제 모두가 그분을 중심으로 막 모이는 리더십도 있고 또 제가 생각하는 저는 제가 조금 더 반발짝 앞서서 어딘가를 개척하고 있다면 그 길에 기꺼이 이제 사실상 거의 차이가 없을 만큼 뒤따라와서 같이 걸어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리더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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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때로는 그래서 그런 저를 들여밟고 내 후배가 먼저 나갈 수 있도록 언제든 납작 엎드려 줄 수 있는 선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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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딛고 넘어가라.
예, 그렇죠.
예, 예, 음,
그래서 저의 리더십은 어떻게 보면 그게 한계일 거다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하시는데 저는 어떻게 리더십이 국회의원, 그 다음에 국회의장, 대통령 이렇게 단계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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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국회의원으로서 리더십을 충분히 발휘하고 충분히 완성도 있게 마무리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리더십을 그런 자리로 보지 않고 다양한 방식으로 본다면 저는 어떤 역할을 제가 먼저 반발짝 앞서서 조금 더 길을 만들어가서 후배들이 또는 저희 보좌진이 조금 더 저보다 훨씬 더 역량 있는 보좌진은 저를 능가하면서 저를 앞질러 갈 수 있도록 기꺼이 길을 내줄 수 있는 그런 리더가 되고 싶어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럼 그분이 리더인 거죠. 예, 예. 음,
말은 좋지만 또 어떤 순간이 되면 또 주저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냥 지향하는 저의 리더십은 그것이고요.
예. 음, 네. 예.
무엇보다 21대 우리 초선 의원님들 보면서 어떻게 보면 90년대 학번인 우리 70년대생 국회의원들이 지난 국회에서 그저 막내를 못 벗어났던, 박주민 의원이 최고위원을 하긴 했지만 막내를 벗어나지 못했던 위상이었지만, 우리 세대의 정치도 정치지만 우리 세대를 따라오는 이 후배들이 우리 세대보다 앞서도 좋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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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음, 음, 음,
저는 30대, 40대 장관을 우리 문재인 정부에서 이제 기용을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역량을 검증해 봐야지 하시는데 역량이라는 것은 자리가 주어져서 비로소 발휘될 수 있는 역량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음. 나왔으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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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역량 검증이라는 이름으로 마냥 시간을 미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예, 예, 예. 음, 예, 예.
저는 정말 30대 저보다 훨씬 어린 정치 경험의 친구들이 보다 더 우리 막내였던 우리의 역할을 조금 극복하고 더 우리를 앞질러 나간다면 기꺼이 제가 도돈판이 되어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런 상상을 요새 최근에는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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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여러분들을 떠올리면서 저분이 만약 장관하시면 어떨까?
아, 음,
막 이런 생각. 우리 초선 의원들한테 마음껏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공간을 마련해주고 그런 코디네이터 역할을 또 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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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선배들 역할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후배들한테 이렇게 길을 이렇게 내어주고 또 나를 밟고 넘어가라 이렇게.
네네네.
근데 항상 우리 사회를 보면은 일반적으로 보면은 뭔가 이제 본인이 다 헤게몬을 가지고 권력을 가지고 좀 기성세대들이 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데요.
네.
그래서 리더피아가 저희가 열심히.
리더라는 어떤 자리를 전제로 하고 그 자리에 오르지 못한 사람에게 리더십을 발휘할 공간 자체도 열지 못하고 문을 닫아버리는 그와 같은 방식의 사회가 얼마나 발전할 수 있겠어요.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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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 혹시 롤모델은 있으신가요?
롤모델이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딱 이제 이렇게 말을 하지 못하게 된 이유는, 아, 내가 본받을 사람이 없어가 아니라 롤모델이라고 하면은 그 역할과 또 이제 제 어떤 계획이나 목표, 어떤 욕심, 등등 많은 것을 섞여 또 바라보게 되실까봐 어떨 때는 감히 자신이 없어서 말을 못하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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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전에 했던 얘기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음,
모두가 제 롤모델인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조금 전에 오기 전에는 이제 지역구 활동의 일환으로 어떤 그 주지 스님을 한번 뵙고 오기도 했고, 그렇게 스치는 인연과의 그 순간만 열중하더라도 그날 하루 분명히 남는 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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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순간에 열중하지 않고 그냥 형식적으로 만나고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인연에서는 뭘 느끼겠어요.
음, 음,
근데 순간에 집중해서 사람을 만나면 어떤 것이든 간에 그 이제 단편적으로 드러난 어떤 상황에 대한 그 사람의 태도라든지 이런 걸로도 저는 그 모델을 며칠 떠올리면서 저를 이제 반성해 보기도 하고 저를 교정해 보기도 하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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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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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 순간에 계신 우리 대표님께도 네.
롤모델은 유승용 기자죠? 지금 롤모델이. 예. <laughs> 타임지의 그 표지인물이 올해의 인물을 유라 했잖아요.
<laughs>
그게 딱 지금 떠올랐어요. 그래서 항상 모든 사람에게 집중하고 또 그 사람한테 배우려고 하시는 그 의원님의 자세가 있기 때문에 이 순간에 앞에 있는 분, 곁에 있는 분이 롤모델이다.
예.
이 말씀을 지금 하신 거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제가 그렇게 위대한 말을 했구나.
이렇게 편집을 해야 돼요.
<laughs> 학교에서는 이 이름하고 이렇게 합격했다고 학교 주변에 오거리에도 걸고 <laughs> 학교 교문에도 붙여놨는데도 학교에 인사 안 오냐. 그래서 제가.
음.